자, 지난 십오일 한국조세재정연구원에서 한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어, 지역화폐가 오히려 지역경제에 마이너스다, 이런 보고서인데 이에 대해서 최배근 교수님과 함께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배경을 이해했습니다.
예.
이 부에서. 자, 그러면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서 조세연 보고서가 주장하는 바를 먼저 소개해 주시고, 예.
예. 예. 그 이제 두 번째 큰 틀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제 이게 전문가들이 한 거기 때문에 기자들이 이해를 못해서 이제 그러니까 그대로 쓸 수가 있는데 이제 이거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역화폐 발행했을 때 그게 이제 그러니까 지역의 소위 소상공인들의 매출액이 얼마나 기여를 하느냐 이거잖아요.
예. 예, 예.
이거를 이분들이 이제 그러니까는 소개를 했어요.
예.
예, 전체적으로요.
그러니까 지역의 소상공인들한테 도움이 되는 건 확실하고,
예. 아니 근데 이제 그거조차도 이제 그러니까 효과가 별로 없다고 이제 했는데 이분들의 발표 내용에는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게 이제 확인되어져요.
예. 예. 어떻게 확인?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러니까는 이분들이 이제 팔 개, 팔 개 소매 판매 업종을 이렇게 선택을 분류를 해요.
예.
그러니까 슈퍼마켓부터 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뭐 종합 음식, 음, 음식, 음식품 파는, 파는 데라든가 아니면 심지어는 그러니까 뭐 일반 교습소라든가 뭐 이런 데까지 해가지고 여덟 개로 나눠요.
예. 예. 지역 화폐를 쓸 수 있는 곳들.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슈퍼하고 소위 말해서 음식품, 음식, 음식료를 파는 이제 이 종합 소매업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제 증가한 거를 인정을 해요.
예. 예.
나와요. 그렇게 실제로요.
예.
그러니까 슈퍼마켓 같은 경우는 지역 소득의 한 그러니까 지역 화폐를 일 퍼센트 더 추가로 발행했을 때 한 십사 퍼센트 매출액이 증가하는 걸로 나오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음식료 같은 경우는 한 팔 퍼센트 증가하는 걸로, 이거는 이제 통계적으로도 이제 유의미하게 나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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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나머지 여섯 개 중에서 다섯 개는 여전히 뭐냐면 매출액이 증가하는 걸로 나와요.
예. 예.
단지 뭐냐면 통계적으로 그것이 유의미하지 않다.
어, 증가는 하지만 이게 이거 효과인지 확실하지는 않다.
이제 이 정도. 그렇죠. 이제 그게 좀 이제 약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요.
약하다.
그리고 이제 뭐 하나가 이제 그러니까는 마이너스로 나오는데 그것도 통계적으로 유-, 의미가 있지는 않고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런 문제가 왜 나오냐면요. 이런 겁니다.
예.
이게 지금 이천십팔 년까지 대상으로 했어요.
근데 재난지원금을 얘기하려면 올해, 예.
그렇죠. 올해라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적어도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이천십팔 년까지의 통계만 가지고 한 겁니까?
그렇죠. 예.
어.
이천십 년부터 십팔 년까지만 했는데 이
이천십구 년하고 이천이십 년 통계가 있을 텐데.
십구 년 통계가 있죠.
예.
십구 년 통계를 가지고 한 연구소도 있고요.
예.
지방행정연구원 같은 경우는요.
예.
한, 한 게 있는데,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보게 되면은 이천십팔 년까지는 굉장히 중앙정부에서 지원을 안 했기 때문에, 더군다나 안 했기 때문에 굉장히 발행액이 적었어요.
예.
발행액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는 십팔 년도에 보게 되면 전체 발행액이 삼천칠백십사억 원인데 한 개 지자체당 보게 되면 한 오십육억 분이 안 돼요.
예.
이게 올해 이제 발행액이 한 십사 퍼센트뿐이 안 되는 규모입니다.
어.
최고로 이제 많았던 분석 기간에.
올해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까?
예. 그러니까 이 분석 기간에 최고로 많이 발행했던 해가 그런데 거기에 또 한 가지 뭐냐면요.
어. 예.
지자체별로 발행액이 굉장히 이렇게 편차가 심해요.
예.
경상북도 같은 경우가 제일 많은데 천백칠십일억 원을 발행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에, 예를 들어서 경기도 같은 경우는 사백팔십오억만 발행했고요.
예.
인구는 근데 경기도가 다섯 배가 더 많습니다.
그렇죠.
경상북도보다도요.
예.
그러니까 이 편차를 인구까지 포함해서 하게 되면 열두 배가 넘게 차이가 나요. 인천 같은 경우는 오억 분이 발행을 안 했어요.
어, 그렇겠네요. 어, 어, 그러네요.
경상북도하고 인구가 비슷한데. 그러니까 이게 편차가 심하거든요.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장황하게 설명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은 게 나오는데 나오는 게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
뭐 이제 문화 오락 이제 여가용품에다가 이제 판매 같은 경우 보게 되면은 거기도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한 삼 점 삼 퍼센트가 매출이 증가한 걸로 나와요.
예.
나오는데 이게 왜 그러면 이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게 나오냐면요. 어떤 지역은 어떤 지역은 그러니까 이 부분이 그러니까 발행액이 적은 지역은 이 부분까지 돌아가지가 않죠.
어, 그렇, 그렇겠죠.
슈퍼마켓이라든가 음식품에 먼저 쓰고 그럼 나머지 여러 개 없으니까 거긴 쓰, 쓰지 않을 게 아닙니까?
그렇겠죠.
그럼 거기에 매출액이 그러니까 거의 안 잡히는 거예요.
그렇겠죠.
근데 많이 지원된 쪽은 많이 잡히죠.
아, 그러니까 토-, 인구 통계학적으로도 보정이 돼야 되고 액수로도 보정이 돼야 되는데 그게 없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열 개 중에서 대상 지역이 열 개 중에서 여섯 개가 만약에 굉장히 비중이 낮아요.
예. 예.
그리고 네 개가 만약에 비중이 높으면은 평균적으로는 그러니까 매출액이 증가한 걸로 잡히면서 통계적으로는 유의미하지 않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이분들이 발, 이분들이 연구한 것도 이 매출액이 증가하는 건 자, 확인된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자료를 포함하지 않은 게 일단 문제고, 교수님이 보시기에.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때부터 이제 그 중앙정부에서 지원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지역 편차도 크고 그 지역 인구도 다른데 거기 그 가중치를 전혀 감안하지 않았다.
맞습니다. 예. 예.
어, 그런 문제가 통계적으로 문제가 있다.
예.
이런, 이런 식으로 통계를 내는 건.
예. 그래서 통계가 그렇게 나왔으면, 나왔, 나온 다음에 이거를 그러니까 결과대로 그대로 이제 솔직하게 해석을 하지 않고 이게 없다고 이제 그러니까 먼저 이제 그러니까 이 그 해석을 해놓고 나서 이걸 끼워 맞추려다 보니까는 어떤 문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경기도에서 만약에 지역화폐를 도입했을 때 서울은 도입을 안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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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보시는군요. 어. 예. 예.
도입을 안 하게 되면은 경기도에서만 쓸 수 있으니까 지역화폐는 서울에 가서 안 쓸 게 아닙니까?
예.
못 쓸 게 아닙니까?
예.
그러면 서울에서 소비하는 게 소매, 소매 판매가 줄어든다 이거예요.
아, 논리가 그런 식이에요?
예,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이거죠. 인접지역에.
아, 그러니까 지역화폐는 그 동네만 쓰니까 어쩌면 다른 동네에서 돈을 썼을지도 모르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인천에서만 쓰니까 서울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아, 그런 논리예요?
예, 인접 지역이 그러니까 그만큼 피해본다 이거예요.
야, 신선한, 신선한 논리네.
첫째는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인접 지역이 아니라 대형 유통업자가 소매 판매가 감소하고 있고, 그건 통계청 저걸로도 확인이 되어져요.
음.
대개 보게 되면요.
그러니까 이 지역화폐들은 대부분 이제 중소상공인, 소위 골목상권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동네 슈퍼에서는 써도 대형 유통 그 체인에서는 안 쓰죠.
보호의 차원에서 이제 만든 거잖아요. 예. 예. 예.
못 쓰죠.
못 쓰죠. 예.
그러니까 대형 체인 유통에 줄어들 수 있는데 그 효과는 나오, 나오, 나오겠네요.
소매 판매는 줄어들 수 있죠. 예. 예.
어.
근데 이제 그걸 인접 지역으로 이걸, 이걸 치환시킨 거예요. 대형 유통업체 소매 판매를요.
아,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인접 지역이 이제 그러니까 그러면 경쟁적으로 또 이제 지역 화폐 도입을 한다 이거예요.
예.
도입을 하게 되면 서로가 이제 그러니까 상호 피해를 입히니까는 상쇄되고 난 다음에 무슨 피해가 나타나냐면 화폐 발행 비용, 상품권 발행 비용.
예.
그게 한 사백육십억이 이제 그러니까 발행된다고 하는데 최근에는 근데 사실은 그것도 다 전자화폐라든가 카드로 다 이렇게 많이 대체했기 때문에 그것도 없어지는데 예.
예. 예. 아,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골목상권용으로 발행된 거기 때문에 뭐 이마트 같은 대형 마트들은 매출을 줄지 않냐.
예.
그런 피해가 있다.
예.
어, 그런데 이제 이쪽도 발행하고 저쪽도 발행하면 서로 똑같지 않냐.
예. 예.
그런데 그럴 때는 발행 비용이 또 손해다.
예. 예.
전체적으로.
근데
그러니 이익은 없고 손해만 있는 것이다. 이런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손실, <laughs> 그러니까 국가 전체적으로 이게 제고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그러면서 결론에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어.
올해 긴급재난지원금 같은 경우는 지역화폐이면서 전국에 그러니까 다 균일하게 이렇게 줬잖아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이게 카드로 줬잖아요.
예.
그러니까 화폐 발행 비용도 안 들고 그다음에 이제 서로 이제 그러니까는 이 그 이 뭡니까 상세도 안 들고 그러니까는 이거 효과가 있을 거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상세도 안 되고. 예. 아, 이번에는, 그러니까, 아, 이게 이런 거군요.
<laughs> 근데 이제 그 <laughs>
간단하게 요약하면, 대형, 어, 유통 대기업의 매출 감소,
예.
브이에스 자영업자의 매출 증가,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서로 부딪히는 거죠. 부딪히는데, 어, 이 연구는 기본적으로 유통 대기업의 매출 감소 부분에 주목한 거군요. 기본적으로. 이 논리 베이스가 그런 셈이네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일부 이제 뭐 정치인들이 그러니까 과거에 그러니까는 소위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소위 말해서 그 당시에도 이제 골목상권 보호라든가 이런 게 많이 있었잖아요.
예. 예.
동네에 그러니까 대기업 유통업체들 못 들어오게 하는 거.
예, 예.
그리고 이제 중소기업 육성 업종 해가지고 막 선정도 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예, 예.
지정 업종 해가지고요. 근데 그게 별로 이제 큰 효과를 못 봤다고 편법으로 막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요. 예? 그랬었죠. 그 당시에도 얘기했던 게 뭐냐면 소비자들의 선택에 저거를 제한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당시 했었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골목상권 보호의 가치보다는 소비자 선택권을 제약해서 이건 나쁜 거다. 이런 논리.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랬었는데 이거는 근데 이제 뭐냐면은 이게 그러니까 옆에 인접 지역을 그러니까 피해를 입힌다는 것을 인접 지역이 아니라 그러니까 대기업 유통업체들이 피해 보는 것을 인접 지역으로 이걸 치환시켜 가지고 그래서
예. 어. 만약에 플러스 마이너스 똑같다면 지금 현재 어려운 것은 자영업자들이고 골목상권이니까 이 코로나 시기에는 어, 똑같이 그러니까 이 유통 대기업이 매출 감소한 분량만큼 자영업자가 매출을 증가하면 이거 지금 시기에는 권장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점 그런 점에서 지역화폐 도입 목적이 정책적 목적이 완수가 되고 있는 거예요.
똑같다 하더라도. 예. 그런 셈이네요.
예. 그러니까 정책의 도입 목표를 평가를 해야 되는 거지 엉뚱한 걸 가지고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음.
이해했습니다. 자, <laughs> 여기 대해서 이걸 연구하신 분도 저희가 한번 연결해 볼까 인터뷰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최배근 교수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